2연승을 달리는 보성고와 5연패 중인 선덕고가 만났습니다. 목동입니다. 1피리어드 서로 공격을 주고받지만 쉽사리 찬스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피리어드 12분경 보성고 정일중이 선제골에 성공했습니다. 시간은 12분 31초 앞서 나가는 보성고. 2피리어드 종료 1분여를 앞두고 선덕고의 공격인데요. 김영우가 동점골에 성공했습니다. 19분 12초 승부는 다시 균형을 이뤘습니다. 3피리어드도 양팀 팽팽했습니다. 하지만 그 균형은 경기 종료 3분여를 앞두고 선덕고 홍사빈에 의해서 깨졌습니다. 17분 22초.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보성고 파워플레이 찬스인데요. 골리까지 뺐습니다. 하지만 퍽은 선덕고가 따냈습니다. 장성빈이 empty net 골을 성공시키면서 승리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최종 스코어 3대1. 선덕고가 길고 길었던 연패의 사슬을 끊어냈습니다. 이어 펼쳐진 경기는 5연승을 달리는 경기고와 4승 1패의 광성고입니다. 1피리어드 초반 파워플레이 찬스를 얻은 경기고 안진석이 선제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시간은 1분 38초 앞서 나가는 경기고. 그리고 5분 뒤 이번엔 이재희가 슬랩샷을 성공시켰습니다. 점수는 2대0. 하지만 광성고 실점한 지 1분여 만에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김병건 퍽을 끊어내서 자신이 직접 해결했습니다. 2피리어드 6분경 박인기의 중거리, 박훈이 방향만 살짝 틀어놨군요. 다시 두 골차 리드를 만드는 경기고입니다. 하지만 4분 뒤 광성고의 공격, 박강은이 올려주고 김병건이 해결했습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 김병건. 다시 한 골차. 자, 이번엔 경기고 김건우의 돌파인데요. 여기서 주심, 골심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노골을 선언하는군요. 자, 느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아하, 느린 장면, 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3피리어드 9분경 경기고 김건우 다시 찬스인데요. 이번엔 확실히 매듭을 짓는군요. 다시 두 골차 리드를 만드는 경기고. 13분경 광성고의 파워플레이 찬스, 시무탁이 리바운드 골을 기록했습니다. 한 골차로 바짝 추격하는 광성고. 3분 뒤 다시 광성고의 파워플레이 찬스인데요. 이성혁 먼거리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는 광성고. 시간은 16분 51초. 결국 승부샷까지 오게 된 양팀인데요. 세 번의 기회는 양팀 모두 실패. 이제 한 번씩 번갈아 기회가 주어지겠습니다. 경기고의 이재희 그대로 성공했습니다. 광성고는 김병건이 나섰습니다. 세 번째 슈터로 나왔을 땐 실패했었는데요. 과연 이번엔 심현섭이 막아냈습니다. 경기 종료. 경기고가 광성고를 누르고 연승 행진을 이어갑니다.
6라운드 두 경기 살펴보셨습니다. 선덕고는 보성고에 3대1로 승리하면서 5연패를 탈출했습니다. 경기고는 광성고의 승부샷에서 승리하며 6연승을 기록합니다. 내일 경기입니다. 오전에는 경성고와 경복고와의 경기가 예정돼 있고 뒤이어 신송고와 중동고가 맞붙겠습니다. 내일도 함께하시죠. 캐스터 박봉서였습니다. Today on the Ice.